네, 안녕하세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카니발 특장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순정연동 버전 브이포 프로를 시공하셨습니다. 브이포 프로는 유일하게 듀얼 컬러를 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저희한테 시공 의뢰를 주시면 기본 라인, 전면부, 도어 라인, 도어 포켓 이렇게 세 포인트가 듀얼 컬러를 사용을 위해 기본 시공이 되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추가 옵션으로 도어 포켓, 그리고 조그다이얼, 그리고 일 열 컵홀더 날개, 그리고 이 열 컵홀더 날개를 추가로 시공하셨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전면부 같은 경우 순정 라인이 있던 차량으로 순정 라인의 엘이디를 적출하고 저희 엘이디를 삽입함으로써 풍부한 광량을 얻으실 수 있으며 원래 순정과 다르지 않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브이포 프로에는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우선 드라이브 모드 세레머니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게 되면은 드라이브 모드에 맞춰 ambient가 세레머니를 하게 되며, ambient 세레머니가 끝난 후에는 원래 설정된 색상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공조기 세레머니입니다. 공조기 온도를 조작할 시 온도를 높이면 빨강, 온도를 낮추면 파랑으로 ambient가 세레머니를 하게 되며, ambient가 세레머니가 끝난 후에는 원래 설정된 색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후진시 전체 off 기능인데요. 기어가 후진에 들어가게 되면 시야 방해를 막기 위해 ambient가 전체 off되며 다시 다른 기어에 들어가게 되면 전부 켜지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방향지시등 세레머니입니다. 방향지시등을 작동한 쪽 도어에서 이렇게 ambient가 세레머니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며, 방향지시등이 꺼지게 되면 바로 원래 설정된 색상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시공된 버전 브이포 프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공 관련 문의나 예약 관련 문의는 상담 배너를 통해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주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입니다. 감사합니다.